할렐루야. 은혜 받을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믿음 더욱 굳세라 한번 불러봅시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계시록 출발을 제가 잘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 한번 귀를 이렇게 열어서 들어서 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선택받은 영광을 누렸어요. 처음에는. 그렇죠? 그, 그야말로 보잘것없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셨다. 그래서 선택을 받은 영광을 누리셨지만은 주님이 십자가에 피 흘 돌아가시자 그들은 다 배신해서, 가룟 유다만, 베드로만 배신한 것이 아니고 열두 명 모두가 다 배신했어요. 다 예수님 곁을 떠났어요. 그랬던 제자들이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와요. 그렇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시 제자로 돌아오는 거예요. 제자로 돌아와서 그 다음에 살아가는 삶이 이제는 순교의 길로 가게 됐어요. 그들의 삶이, 그들의 인생에 이제는 내가 주를 위해서 내가 죽으리라. 내가 주를 위해서 내가 살아가리라. 그래서 열두 제자들이 다 순교의 길로 가는데 베드로도 순교의 길로 가고, 그 중에 이젠 사도 요한의 제자가 있었어요. 누구? 사도 요한. 자, 따라요. 사도 요한.
사도 요한.
이 사도 요한이 구십사 세까지 사셨는데 구십 평생까지 육십 년 동안 구십 평생 살면서 자, 전도하고, 그 다음에 말씀 가르치고, 그 다음에 병 고치고, 그 다음에 교회 세우고, 그 다음에 돌보고, 일평생 육십 년 동안 돌아와서 이 일을 한 거예요. 육십 년 동안. 자, 따라옵시다. 자, 전도하고, 가르치고, 병 고치고, 교회 세우고, 돌보고, 양육하고, 이래서 일평생 이렇게 이 일로 일평생 보낸 거예요.
전도하고, 가르치고, 병 고치고, 교회 세우고, 돌보고,
육십 년 이, 이 사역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를 증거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은 그 당시에 로마 법으로는 위법이 되는 거예요. 그 당시 로마 법으로는 위법이 되니까 이젠 유대인들이 사도 요한을 로마 청에다가 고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새끼 저거 로마법 위반했습니다. 이단 예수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편지를 보내고 고소하고 고발하니까 로마 사람들이 사도 요한을 잡았어. 사도 요한을 잡아서 사형을 시키는데, 사형을 시키는데 펄펄 끓는 기름통에다가 집어넣어 버린 거예요. 펄펄 끓는 기름통에다가 집어넣어. 거기다가 집어넣었는데 그렇게 사형을 시켰는데 요즘 말로 치면은 용하게 살아났어요. 다른 말로 치면 기적으로 살아났어요. 신앙적으로 얘기하면은 천사의 도움으로 살아난 거예요.
아멘.
다니엘의 세 친구가 용광로에 들어갔다가 그 다음날 용광로에 집어넣었는데 그 다음날 왕이 와서 쳐다보니까 들어간 사람은 세 사람인데 자기 눈으로 보니까 네 사람이었어요. 그 한 명이 넷째 사람, 성경에 넷째 사람이라고 했어요. 넷째 사람, 천사가 그 옆에서 세 사람을 보호해주고 있더란 얘기야.
아멘.
천사가 다니엘의 세 친구를 보호해서 용광로에서 구원하듯이
아멘.
사도 요한도 펄펄 끓는 그 기름통에 들어갔는데 기름통에 들어갔는데 천사의 도움으로 살아난 거예요.
아멘.
그렇게 사형 선고에서 살아났으면은 로마 사람들은 그들의 풍습에, 로마 사람들의 풍습에는 이것은 하나님께서 풀어주라고 하는 거다. 이거는 사형시키지 말고 다시 사형시키지 말고 풀어주라고 하는 거다. 그렇게 해서 로마 사람들이 사도 요한을 풀어줬어요. 천사가 살려주고 로마 사람들이 풀어주고. 아니 그렇으면은 조용하게 사도 요한이 살아야 되는데 천사가 살려주고 로마 사람들이 풀어줬으면 조용하게 살아야 되는데 여전히 전도하고 그 다음에 가르치고 그 다음에 병 고치고 그 다음에 교회 세우고 그 다음에 양육하고 돌보고 이런 일을 계속하면서 로마법을 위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로마 사람들이 잡아가지고 한 번 사형시켜서 살아났으니까 다시 사형시키지는 못하고, 왜? 하늘에서 살려줬으니까.
이번에는 다시는 육지에 돌아오지 못하도록 멀리 밧모섬에다가 유배를 보내버렸어요. 오늘날로 치면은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 역적들은 강화도나 제주도 유배 보내듯이 밧모섬에다가 유배를 보내버린 거예요. 요즘 밧모섬이요, 성지순례 가보면 밧모섬이 관광지야, 관광지. 아주 관광지가 돼 있어요. 글로 죄인들, 아주 흉악한 죄인들만 유배 보내는 그곳에다가 유배를 보내버렸어요. 자, 그곳에 유배 가서 주일이 됐네. 자, 질문해 볼게요. 주일날 교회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요.
예배 드려야 돼, 안 드려야 돼?
돼요. 해야 돼요.
아, 주일날 교회 가고 예배 드려야죠. 우리 초대교회 교인들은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주일날은 목숨 걸고 지켰어요. 왜? 유대인들이 안식일은 그들은 목숨 내놓고 지키거든. 그 신앙을 이어받았던, 안식 신앙을 이어받았던 우리 초대교인들은 주님이 부활하신 안식 후 첫날 주님의 날, 부활하신 날은 초대교인들은요, 목숨을 내놓고 가서 교회 갔어요. 그 공동체 모였어요. 오늘날에는 다 지 맘대로 다니지만은 아니야, 그 사람들은 목숨 내놓고 주일 성수했어요. 그 주일이 됐네. 그러니까 그 천박한 섬에 교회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조용하게 일 대일 주일 예배를 드리려고. 자, 무슨 예배? 일 대일 주일 예배. 자, 일 대일 주일 예배.
일 대일 주일 예배.
혼자서 이젠 하나님과 일 대일 주일 예배를 드리려고 조용한 장소 어디로 찾아갔나? 동굴로 찾아간 거예요. 왜 동굴에 들어가서 조용하게 거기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성경 암송하고, 그 사람들은 암송이야. 무조건 암송이야. 성경 암송하고 묵상하고 이렇게 깊은 영적으로 영적으로 일 대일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아니 뒤에서 큰 나팔 소리가 크게 들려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 하고 뒤를 쳐다보니까 쳐다보니까 거기에 거기에 우리가 큰 촛대가 큰 촛대가 보이고 그 촛대 사이로 주님이 육십 년 만에, 자, 몇 년 만에? 육십 년 만에, 육십 년 만에 주님이 그 촛대 사이로 긴 옷을 입고 별 다섯 개를 손에 들고 거닐고 있는 것을 환상으로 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환상으로 본 거야. 몇 년 만에? 육십 년 만에, 육십 년 만에 그 환상으로 본 거예요.
그러면서 음성이 반드시 이래 보면은 어떤 분은 철야 기도하다가 아, 목사님 환상을 봤습니다 하고 얘기하는데 들어보면 그 가짜야. 헛개비 방해하지. 그러나 요한이 본 환상은 따라해보세요. 진짜다.
진짜다.
자, 진짜다.
진짜다.
요한이 본 환상은 진짜고, 가끔 우리 교인들이 이렇게 환상 봤다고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다 헛개비 방, 헛개비. 다 가짜야, 가짜야. 그거 다 보면. 그래서 구약에 나오는 그 촛대, 구약에, 우리 구약에 보면 성막이 나오고 성막뜰이 있고, 성막뜰 안에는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고, 그 성소에 환단과 그 다음에 등대와 그 다음에 떡상이 있잖아요. 그 물개 가죽으로 이렇게, 물개 가죽으로 이렇게 그 성막을 덮었기 때문에 낮이고 밤이고 캄캄해요. 그래서 스물네 시간 그것을 일 년 내내 밝히려고 촛대를, 그게 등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등대, 촛대, 등대. 거기는 등대, 일반적으로 촛대, 일곱 촛대가 그게 만들어져요. 그걸 밝히려고. 그 구약에 나오는 성막의 그 등대, 그 촛대 사이로 별 다섯 개를 손에 쥐고 긴 옷을 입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요한에게, 요한아, 예, 너가 지금 본 것을 두루마기에 기록해서, 두루마기에 기록해서 일곱 교회에다가 보내라. 그리고 또 음성이 들려오기를, 사도 요한아, 일곱 별에 대해서 너가 아느냐? 그리고 일곱 촛대에 대해서 너가 아느냐? 그 사도 요한이 대답을 안 하니까 주님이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일곱 별은 뭐라 그랬어요? 일곱 교회의 사자요. 그 다음에 일곱 촛대는 뭐라 그랬어요? 일곱 교회니라. 조금 전에 읽은 내용이 그대로 내용이 그 나와 있죠. 일곱 교회니라. 자, 여기서 일곱 교회, 일곱 별은 일곱 교회 사자요. 사자라는 말은요, 여러분 주의 종이란 뜻인데, 그 주의 종이라는 얘기는 오늘날 목사 장로를 여러분 지칭하는 것이 아니고, 지칭하는 것, 그걸 확대 해석해 보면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주의 종이야. 할렐루야. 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 자녀들은 다 주의 종들이란 말이에요. 손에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그 주의 종들을 항상 붙들고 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다 하나님이 붙들고 있다. 그 다음에 일곱 촛대는 일곱 교인이라고 했어요. 교회라는 말은 여러분 우리가 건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이는 유기체란 말이에요. 유기체라는 말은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목적을 가진 사람이 모인 공동체거든요. 구원받은 성도들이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목적을 가지고 모여있는 그곳이 우리는 교회거든요. 그러면 교회에 돈 빌리러 나온 사람은 교회 나온 사람이 안 나온 사람이에요? 예? 내가 사업에 장사에 보험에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교회 나온 사람은 교회 나온 사람이 안 나온 사람이에요. 그건 교회 나온 게 아니야. 그 사람은 우리와 같은 뜻을 갖지 않았어요. 우리와 같은 목적을 갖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예배의 목적이 없어요. 경배의 목적이 없어요. 하나님께 영광의 목적이 없어요. 그 사람들은 자기 보험의 목적이고 자기 장사의 목적이고 자기 사업의 목적이고 우리하고 같은 뜻을 갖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교회 나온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사람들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그러면 결과적으로 일곱 촛대는 일곱 교인이라고 한 말은 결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 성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럼 일곱 별도 성도고 구원받은 성도고 일곱 교회도 구원받은 성도고. 할렐루야.
아멘.
이해가 되세요?
아멘.
이것을 일곱 촛대 사이로 다니는 그 주님의 환상을 보고 사도 요한은 깜짝 놀란 거예요. 깜짝 놀란 거예요. 두 가지 깜짝 놀랐어요. 자기는 육십 년 동안 육십 년 동안 전하고 가르치고 교회 세우고 병 고치고 돌보고 이 수십 년 일을 하면서, 그리고 그 전에 삼 년 반 동안 주님이 지상에 계실 때에 항상 주님이 나는 십자가에 죽는다 해서 십자가에 죽었어요. 그 다음에 나는 무덤에서 부활한다 해서 부활했어요. 부활하면 내가 승천하겠다 승천했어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 우편 보좌에 가서 우편 보좌에 가서 여러분들이 너희들이 기도하면은 내가 다 기도를 받아서 하나님께 중보하겠다. 그리고 그 중보를 통해서 너희들과 항상 함께하는 줄로 그렇게만 이 사도 요한이 알고 있었는데, 그날 촛대 사이로 다니는 그 환상을 딱 보고 나니까 아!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그 주님이 지금 이 시간에 와 계신다. 나와 함께 계신다.
아멘.
아, 육십 년 동안에 나와 함께 계셨구나. 내가 사역하는, 가르칠 때도, 병 고칠 때도, 복음 전할 때도, 그 다음에 돌보고 교회 세울 때도 나의 육십 년 인생에 다 주님이 순간순간 내 옆을 다니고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아멘.
승천하시기 전에 사도행, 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항상 세상 끝나는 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그 말씀이 그의 귀를 그냥 강타한 거야. 그의 귀를 심령을 울린 거예요. 아, 주님이 육십 년 동안 나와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이 아니라 내 사역하는, 내 사역하는 내 육십 년 동안 순간순간 순간 예배드리는 모든 그 과정 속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그 구십이 넘어서 그걸 환상을 보고 깨달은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니, 자기가 그동안 육십 년 사역을 감당하면서 자기가 아니, 특별하게 누구 좀 낫게 해주세요. 누구 암덩어리 사라지게 해주세요. 이래 손을 놓고 기도한 적도 없어. 그런데 우리 신명이 교인이 내게 와가지고, 목사님 오늘 예배 드리고 났더니 내 병이 나았어요.
아멘.
내 암덩어리가 없어졌어요. 다리가 붙었어요. 또 누구 어떤 사람 와서, 목사님 내가 오늘 예배 드리고 났더니 문제가 풀어졌어요. 자녀의 문제가 풀어졌어요. 자기는 사도 요한은 그 자녀애가 한 번도 기도해 본 적이 없어. 그런데 다 고쳤다, 문제가 풀어졌다, 해결되었다, 염려가 사라졌다, 근심이 사라졌다, 전부 다 와서 간증 다 하는 거야, 간증 다 하는 거야. 왜 이럴까? 사도 요한은 육십 년 사이 가면 그게 풀어지지가 않은 거예요. 내가 특별히 기도해 준 것도 없는데, 저 사람이 특별히 기도한 것도 아닌데, 뺀돌뺀돌하게 기도 안 하는 사람인데 왜 그렇게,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신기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거기 사도 요한은 무릎을 치면서 딱 해답을 얻은 거예요. 아하, 주님이 예배, 주일 예배 드리는 중에 촛대 사이로 다녔던 그 주님이 성도들 사이사이를 다니면서 나 사도 요한도 모르게 그 사람을 터치해 주었다. 고쳐 주었다. 해결해 주었다. 낫게 해 주었다. 풀어 주었다. 할렐루야. 사라지게 해 주었다. 주님이 다 해결 일하신 거예요. 그걸 육십 년 후에 그걸 알은 거예요. 그걸. 할렐루야. 육십 년 동안 그 문제가 그 환상 속에서 싹 풀어진 거야. 싹 풀어진 거야. 할렐루야.
아멘.
자기는 그렇게 그게 궁금했다는 거야. 궁금했다는 거야. 그런데 그게 하루아침 싹 풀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는 이 환상이 이제는 계시록에 들어가는 초기, 이어서 시작이에요. 여기서 시작. 이젠 사도 요한의 환상의 시작은 여기서부터 네가 본 것을, 네가 지금 본 것을, 또 장래에 일어날 일을 낱낱이 기록하라. 십구 절에 보면은 낱낱이 다 기록해라. 자, 그러면요, 이 계시록의 환상의 목적이 왜 육십 년 환상의 목적이 사도 요한에게가 아니고, 사도 요한에게 아니고, 그 다음에 이 환상이 만일에 사도 요한에게 그의 목적이 사도 요한에게 환상을 보여준 것이라면은, 아, 왜 육십 년 후에 보내주겠어요? 구십 살. 이제 영감탱이 내일 모레가 되면요, 그야말로 하나님이 천국에 데려가실 텐데 왜 그 나이에 그 환상을 보여주었겠느냐 이거야. 그래서 이 환상의 목적은 사도 요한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할렐루야, 이 환상은 사도 요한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기록하라 그랬어요.
아멘.
기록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써서 일곱 교회에다가 다 보내주라 그랬어요. 일곱 촛대에다가 다 보내주라 그랬어요. 기록하라는 것은요, 오늘날 여러분 환상은요, 우리가 두 가지가 있는데, 내가 기도하고 찬송하고 깊이 묵상해서 환상을 보는 거하고 그런 환상이 있고, 그것은 거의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건 거의 다 가짜가 많고요, 헛개비 볼 확률이 많아요. 그러나 진짜 환상은 기록된 환상. 자, 따라 기록된 환상.
기록된 환상.
기록된 환상.
기록된 환상.
성경에 기록된 이 환상, 이 환상이 나의 환상이 될 수 있도록, 내 환상이 될 수 있도록 오늘날 성도들이 이 기록된 환상을 읽고 묵상하고 깨닫고 느끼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음성을 듣고 이 기록된 환상을 오늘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오늘날 나를 위해서, 오늘날 성경을 읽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환상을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시고 그리고 요한에게 기록하라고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결코 여기까지의 환상은, 환상의 환상은 이 환상을 보고 읽고 느끼고 이 환상을 자기의 진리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결코 어디로 가야 되느냐? 주일 예배를 잘 드리라. 할렐루야. 예배를 잘 드리라. 왜? 주일 예배 속에, 그 예배 속에 다니시는 그 촛대, 촛대 사이로 다니시는 그 주님이 우리 성도들 사이를 다니면서 우리를 터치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우리를 터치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날 주일 예배 드리도 주님이 옆으로 지나가시는 것을 왜 못 느끼느냐? 우리는 죄의 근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이 어두워서 주님이 오셔서 지금 내 옆으로 지나가더라도 내가 그걸 느끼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주일날 교회 가서 갈 때부터, 토요일부터, 금요일부터 하나님 오늘 예배 드리는 중에, 순복음 선교 티비에 가서 예배 드리는 중에 촛대 사이로 다녔던 그 주님이 내 옆으로 지나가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내 문제도 풀어주세요. 내 병도 고쳐주세요. 내 고난과 고통도 사라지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대하고 순복음 선교 티비에 나와서 예배드리면 여기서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